칠 일 방송된 JTBC 싱어게인에서 사십칠 호 가수와 오십오 호 가수의 콜라보 무대에 대해 시청자들과 누리꾼들의 반응이 매우 뜨거웠습니다. 오십오 호 가수는 지난 방송에서 드라마 스카이캐슬 오에스티 주제곡 We All Lie를 부른 가수로 등장해 많은 주목을 받았었는데요. 그녀가 부른 드라마 스카이캐슬 주제곡 We All Lie는 방송 이후 JTBC 유튜브 영상에 천만 뷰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해 많은 시청자들과 누리꾼들을 경악시키게 만드는 무대를 보여줬었습니다. 사십칠 호 가수는 드라마 시크릿 가든의 주제곡 나타나를 부른 가수로 등장했었는데요. 각종 드라마 오에스티와 최근에는 게임 오에스티에도 참여해 실력이 매우 뛰어난 가수임에도 이천십육 년부터 찾아온 무대 공포증으로 인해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해 시청자들과 심사위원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었습니다. 이들은 이문세의 곡인 오늘 하루를 선곡했는데요. 둘만의 몽환적인 느낌과 특색 있는 음색, 그리고 완벽한 화음으로 보는 이들을 사로잡았습니다. 특히 사십칠 호 가수는 무대 공포증이 있었는데 오십오 호 가수와의 조합으로 인해 시너지 효과를 얻어 무대 공포증을 벗어나 완벽한 무대를 보여줬는데요. 심사위원인 이혜리는 편곡이 정말 충격적이고 미술관에 작품을 전시하는 것처럼 음악을 전시한다면 바로 이런 느낌일 것 같다며 극찬했고, 심사위원인 규현은 두 분의 무대를 보며 가성을 깨달았다. 촬영장을 가득 메우는 공명감에 또 한 번 놀라고 눈을 감고 딱 들으니까 유럽의 어느 도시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 심사위원인 김종진도 놀라며 촬영장의 천장이 없어지고 오로라가 펼쳐지는 느낌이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 충격을 받은 건 시청자들과 누리꾼들도 마찬가지였는데요. 많은 사람들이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 결국 사십칠 호 가수와 오십오 호 가수의 팀인 위올하이는 총 일곱 개의 어게인을 받아 다음 라운드로 진출했습니다. 이제는 무대 밖에서 알려진 가수보다 대중들에게 사랑받아 무대에 더 잘 어울리는 가수로 기억되길 응원합니다. 민엠티비였습니다.